안녕하십니까. 제61대 서울대학교 총학생회장 도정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서울대학교 총학생회는 지난 일요일 총학생회 운영위원회 의결을 거쳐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사퇴를 요구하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총학생회 입장이 발표된 이후 총학생회장인 제 개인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제 주변인들에 대한 인신공격을 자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총학생회 입장에 동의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다만 마치 총학생회가 총학생회장인 저 한 명의 의지로 움직이는 것처럼, 그리고 그러한 총학생회장이 특정 정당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것처럼 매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정 개인에 대한 신상털기나 허위사실 유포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런 부당한 비난을 듣는 일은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하겠습니다. 그런 것들 모든 것들을 감수하고 총학생회 대표로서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비난들로 서울대학교 총학생회의 의견과 서울대학교 학생들의 목소리를 그 진정성을 의심하며 진영 논리로 몰아가려는 시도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번 사안과 총학생회 입장 발표를 기점으로 서울대학교에 제기되는 사회적인 비판들에 대해서도 일부 공감합니다. 하지만 서울대학교 학생들 전체를 적폐 집단, 편법에 기승해서 대학에 입학한 사람들로 매도하는 목소리가 있는 상황에서 서울대학교 총학생회는 학생들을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학생들의 정당한 분노와 비판들이 부당하게 힐난받는 일은 결코 좌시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입시제도와 교육 시스템 전반에 대한 사회적 비판들도 겸허히 수용함과 동시에 조국 후보자에게 제기되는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도 명확한 해명과 그에 상응하는 조치가 이루어져야 함이 마땅합니다. 총학생회가 발표한 입장문의 내용처럼 대학생들이 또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분노하는 이유는 특정 정당의 정파적 이해관계를 위해서도 아니고 학생들이 보수화되어서도 아닙니다. 3년 전 광화문에서 대학생들이 또 저와 제 친구들이 촛불을 들었던 것은 평등한 사회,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겠다는 의지의 표출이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분노했던 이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대한민국 사회가 공정한 사회, 정의로운 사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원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분노하는 이유는 누구보다 공정과 정의의 가치를 외쳐온 조국 후보자가 자신에 대한 문제 제기를 법적인 문제는 없다는 말로 일축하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자녀와 관련된 논문과 장학금 수령 문제에 대해 우리가 분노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밝혀진 사실들만으로도 이미 대학생들의 현실과 너무나 괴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논문의 제1저자는 가장 기여도가 높은 사람에게 부여되는 것입니다. 고등학생이 2주간의 인턴 기간만으로 논문 작성에 지대하게 실제로 기여한 것이든 둘 중 아니면 그 해당 지도교수가 선의로 제1저자로 이름을 올려준 것이든 둘 중 어느 경우라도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과 부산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을 통틀어 8학기 연속으로 한 사람을 지정한 특정 지목장학금을 수혜한 것 역시 찾아보기 어려운 일입니다. 일반적인 상식과 동떨어진 사례들에 대해 대학생들이 납득하지 못하는 것은 매우 당연합니다. 이 문제를 제기하는 학생들에게 불법은 아니다. 그 논문 원문은 제출하지 않았다. 장학금은 띄엄띄엄 받았다. 이런 식으로 답하는 것은 본질을 회피하는 변명에 불과합니다. 지금 조국 후보자를 둘러싼 문제들은 우리 사회에 소위 진보와 보수 이런 구분을 넘어서서 우리 사회의 사회적 불평등이 어떻게 되물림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국 후보자의 대답처럼 물론 불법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공정과 정의를 외치던 공직자가 법을 가장 잘 알 법학자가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불법을 저지르지 않는 한에서 자신의 사회적 지위와 불평등을 세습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는 그 모습, 그 모습에 우리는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국 후보자 한 사람을 비판한다고 해서 우리 사회가 진정 공정한 사회가 되느냐? 당연히 아닙니다. 다른 모든 노력들을 함께 기울여야 합니다. 하지만 조국 후보자가 법무부 장관으로 이대로 임명된다면 대한민국 사회는 우리 학생들이 바라는 공정한 사회와는 한 걸음 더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법을 잘 아는 법학자이자 평등을 외쳐온 지식인이자 법망을 잘 피하며 사회적 지위를 되물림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온 조국 교수가 법무부 장관이 되는 것은 공정과 정의라는 가치를 완전히 배반하는 것입니다. 조국 후보자는 이제라도 자신에게 제기된 문제들에 대해 납득할 수 있는 소명, 사과를 내놓으며 그와 함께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자리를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